선생님, 저는요, 약간, 저는 무거운 건 아니고요. 약간 조금, 네. <laughs> 그 소개팅 같은 걸 나가면요, 이 서로 호감이 있다는 걸 느끼잖아요.
네.
만약에 느낄 경우에 이제 그러면 근데 아무튼 그 <laughs> 남자분들이 더 이렇게 강하게 좋아하지 않아도 약간 호감이 있을 때 그 여자가 먼저 연락을 하면 남자분들이 도망간다고 하는데 그 도망가는 그 시간을, 아니, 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그 한 3일만 기다리면 연락이 온다는데요. 그 3일을 기다리지 <laughs> 못하고, 그러니까 제가 먼저 연락을 해서, 그러니까 확실한지 아닌지 확인을 제가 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되게 약간 좀 확실하면은 저는 그때부터 방목을 하고 이제 뭐 관심이 없는데, 약간 제 할 일을 잘 하는데요. 그러니까는 소개팅 다음 날, 그러니까 그 당일 날은 이제 전화가 옵니다. 물론 제가 혼자 좋아하는 게 아니라요. 네. <laughs> 제가 혼자 좋아하면은 네, 질문을 안 드리, 어쨌든 그 당일 날은 이제 서로 연락을 하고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, 네, 대학생들은 이제 바로 연락이 오는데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<laughs> 그러니까 나이 있는 학생들, 나이 있는 아이들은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를 생각할 시간을 줘야 한대요. 그런데 이제 그거를 못 참고 제가 연락을 먼저 해요. 그래서 안 된 경우도 있고 이제 <laughs> 몇 번 만났는데요. 만나니까는 이제 저는 마음을 이제 확 보여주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마음을 보여줘서 아, 그래, 너도 나의 마음과 같구나, 이것만 이제 <laughs> 알면은 참 편안해지는데 그거를 되게 영악하게, 어떻게 보면 되게 멍청하다고 그러더라고요, 주변에서. 그러니까 영악하게 그냥 네 생활하고 그러면 되는데 그걸 100을 주면은 그 100을 확인을 하려고 한다고, 그래서 많이 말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예, 그래서 이 저돌적인 성향을 고쳐야 하는지, 그냥 진짜 정석대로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건지, 아니면 그냥 못 고치, 아니. <laughs> 네, 그런 것들이 고민이 돼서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<laughs>
<laughs> 네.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생긴 대로 노세요.
옛날에 남녀 차별이 있고 여성이 소극적일 때는 늘 여자는 얌전을 좀 빼고 속에 말이 있더라도 좀 참고 남자가 먼저 대시하면 약간 못 이기는 척하고 가고, 그 옛날 버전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달라졌잖아, 그죠? 우리가 남녀가 평등한 이런 좋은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 프로그램상, 이 까르마라 그러는데, 이 소위 말해서 남성은 적극적이고 여성은 소극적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전통적인 여성의 미덕이라 하는 것이 우리의 의식 속에, 이 마음속에, 무의식 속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분 자신은 그렇게 안 배웠다 하더라도 여러분 어머니가 그런 유산을 가지고 있고 어머니 위에 할머니가 그런 유산, 할머니 세대는 완전히 그랬잖아요. 그것의 일부가 어머니에게 남아있고 어머니의 그 의식의 일부가 여러분 속에 또 남아있기 때문에 이 생각은 학교에서 배우고 하는 이 생각은 평등한데 마음 저 깊이 무의식의 세계는 그 아직도 그 옛날의 그 버전이 밑받침에 깔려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방황하게 되는 그런 문제인데, 그렇기 때문에 그 옛날 버전대로 하지 말고 그냥 자기 성격도 있으니까 성격 그 정도 성격 그 고치가 뭐 하겠어요. 그러니까 성격대로 하면 쉽죠. 두 번째, 요즘 버전대로 하면 성격대로 하는 게 더 맞아요. 그래서 성격대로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사랑을 너무 계산하면 그거는 장사지 사랑이 아니에요. 그 네가 먼저 연락해라, 내가 먼저 연락한다, 한 번 연락 내가 두 번 했는데 네 한 번밖에 연락 안 해. 이렇게 자꾸 계산하지 말고 내가 기다리면 연락 올 텐데 내가 먼저 연락하면 내가 꿀리지 않느냐, 이런 잔 계산하지 마라. 잔머리 굴리지 마라. 그냥 좋으면 좋다 이렇게 표현하고 내가 급하면 그냥 이튿날 또 연락하고 그렇게 이런 건 해도 괜찮아요. 이거 큰 손해 날 일 없잖아. 그런데 이제 내가 그래 적극적으로 얘기하니까 남자가 내 적극성에 놀래가지고 도망가는 남자가 있겠죠. 그런 남자는 어차피 떨어질 거는 미리 떨어지는 게 좋다.
공연히 시간 투자해가 나중에 어차피 내 성질 알 텐데 시간 많이 투자해가 어느덧 술 먹거나 어떤 장소에서 내 성격 드러나는 거 보고 놀라가 도망가면 시간 낭비하니까 괜찮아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처음처럼 그냥 생긴 대로 그냥 그런 건 해도 괜찮다. 그리고 사랑은 너무 계산을 하면 대부분 실패합니다. 그리고 또 계산 안 하고 했다가 헤어진다고 사랑이 실패라고 생각하세요? 그러니까 안 헤어지고 계속 가면 성공이고 헤어지면 실패고 이렇게 생각하세요? 그건 마치 오래 살면 성공이고 빨리 죽으면 실패다 이런 얘기하고 <laughs> 똑같아요. 예수님께서는 이 진리를 설파하시고 3년 만에 돌아가셨죠. 그래도 성공했어요, 안 했어요? 성공한 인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보다 훨씬 더 오래 산 100살 넘어 산 사람 중에도 인생 실패한 사람 많아요. 그러니까 사랑을 어디까지 지속해야 성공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. 내가 좋으면 성공이에요. 근데 사랑이 실패하는 건 대부분 다 내가 좋아한 만큼 너도 나를 좋아하라는 이 장사 속으로 대가를 구하기 때문에 그게 안 됐다고 배신했다, 어쨌다, 이제 이렇게 계산해서 그 실패가 따르지 사랑에는 실패가 없어요. 어떤 사랑도 사랑은 성공만 있어요. 근데 계산은 사랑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계산하면 이제 실패가 따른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